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책방 큐티 읽어드립니다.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12월 22일 수요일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눕니다. 본문 빌레몬서 1장 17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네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네 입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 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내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내가 네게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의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들은 동역자가 있습니까? 진짜 마음을 다 오픈하면서 무슨 이야기든 허심탄회하게 할 수 있는 동역자가 계십니까? 오늘 바울은 이 바울에게 오네시모가 그런 사람이었나 봅니다. 나이가 많고 늙은 이 바울은 감옥에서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동역자 오네시모가 생각났나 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말합니다. 17절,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게 하듯 하라. 너무 좋은 표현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 제가 이 구미에 있는 교회에서 3년 정도 사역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근데 제가 그 전 교회에 어떤 목사님이 저를 추천해 주셔서 그 교회를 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 구미에 있는 집사님과 저를 추천해 주신 목사님이 매우, 매우 각별한 관계셨습니다. 그래서 전화로 이민건 강도사라는 사람이 가니까 잘 해줘라. 진짜 좋은 사역자다. <laughs> 그리고 성심성의껏 내게 하듯 해줘라. 제가 부임하자마자 몇 달 지나서 목사 안수가 있었는데요. 그 집사님과 이렇게 시간적으로는 친할 수 있는, 매우 적었죠.
짧은 기간에 제가 목사 안수를 받았으니까. 근데 여러분, 제가 이제 목사 안수를 받고 오신 하객들, 축하해주러 오신 분들에게 식사를 대접하려고 식당에 가서 이제 계산을 저희 아버지가 하려고 하는데 어떤 분이 계산을 다 하셨대요. 그 집사님이 저의 모든 식대를, 목사 안수 축하하러 오신 분들의 식대를 다 계산한 겁니다. 돈이 많아서도 아니고 그냥 그 제일 친한 목사님의 부탁, 내게 하듯 하라라는 마음으로 저랑 관계가 처음에는 깊지 않았지만 최근에는 그 어떤 분보다 친하게, 어제도 한 20분, 30분 정도 남자분인데요. 남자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전화를 오래 했던 기억이 납니다. 내게 하듯 해 주신 거죠. 사실 여러분, 오늘 오네시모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도망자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18절에 보시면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도망했기 때문에 이 빌레몬에게 바울이 말하는 거죠. 빌레몬아, 오네시모가 비록 도망간 종이었지만 계속 바울은 이야기를 합니다. 오네시모의 허물을 다 용서해 주라고요. 18절에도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사도 바울 앞으로 계산해라 라고 빌레몬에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19절도 보시면요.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외에 나 자신의 내게 빚진 것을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럼 당시 바울은 노새에서 이 눈이 잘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필을 많이 했는데, 대신해서 편지를 많이 쓰게 했는데 이 순간에는 친필로 씁니다. 왜요? 그만큼 내가 갚겠다, 내가 오네시모를 보증한다라고 빌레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동역자의 모습이죠. 저는 말씀을 오늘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저도 참 부족한 목사라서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떳떳하다 말할 수 없지만 저도 교회를 이렇게 옮겨 다니면 다 이 사역자들인데 뭔가 진짜 자기만 생각하시는 분들을 종종 보게 되고 아쉬움이 참 많이 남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좋은 동역자들이 우리 주변에 더 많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월요일 날 이제 경산의 고향에 다녀왔는데요. 예전 교회에서 함께 동역했던 우리 한 목사님이란 분이 계신데요. 잠시 짧게 만나서 차를 마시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대본도 없었는데 그렇게 아름답게 이야기를 나누고, 이제 저희 부모님 댁 앞에 그분이 또 친히 또 본인 차로 태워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내릴 때 제가 기도를 부탁드려서, 목사님 저 위해서 기도 한번 해주십시오. 목사님 손을 잡고 기도해 주셨는데, 눈물로 기도를 해주시더라고요. 저도 차에서 많이 울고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갔는데 집으로 올라가면서 그분도 아버지 어머니를 참 많이 아끼시는데 이 와촌에 계신 노쇠한 연세가 많으신 아버지 어머니, 특히 어머니는 밭일을 많이 하셔서 손가락이 두 개나 이렇게 없으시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 아버지랑 이제 하루 자러 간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효도하러 가시는 거죠. 제가 저도 뭐 많이 있진 않지만 소고기 어머니 아버지께 사드리라고 목사님께 돈을 붙여 드렸습니다. 정말 아깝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행복했기 때문에, 동역자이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어제 그 목사님이 창세기 주석을 한 권 요즘에 나오는 책이 있는데요. 그래도 책이 두꺼워서 그런지 가격이 좀 합니다. 이렇게 좀 고가의 주석책을 목사님이 이 목사님 사보시라고 또 이렇게 다시 계좌로 저한테 돈을 붙여주시더라고요. 그 어떤 시간보다 어제 낮에 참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게 동역자예요. 저와 여러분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은 어떤 동역자이십니까? 여러분에게는 다른 사람들이 어떤 동역자고 다른 사람에게 또 저와 여러분은 어떤 동역자이십니까? 여러분, 오늘 바울이 비록 허물인 오네시모였지만 빌레몬에게 자신을 생각하면서 보증하라고 믿어달라고 그런 동역십을 이야기했듯이 저 여러분 오늘 주변에 있는 특별히 소중한 동역자들이 있으면 여러분 진짜 동역자답게 우리 살기도 바쁘지만 그들을 섬기며 이해하며 사랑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그런 연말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게 하듯 하라. 얼마나 사랑하고 아꼈으면 감옥에 있는 노쇠한 바울이 빌레몬에게 빌레몬아, 오네시모 참 부족한 사람이지만 내게 하듯 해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겠습니까? 그런 예수님의 사랑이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